안녕하세요. 고향누나 자연식단입니다. 오늘은요, 생멸치조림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생멸치를요 미리 손질을 해놨어요. 여기 배 부분부터 해서요 머리까지 가위로 떼주시고 꼬리도 떼주시고요. 그리고 이렇게 손질하는 과정에서 이렇게, 이렇게 비닐이 만져지거든요. 함께 비닐도 함께 이렇게 제거해 주셔요. 머그잔으로 물을 삼분의 이 컵 정도 부으시고요. 자, 된장 한 수저 하고요. 고추장 좀 반 수저 정도요. 자, 다진 마늘 좀 넣으시고요. 그래서 먼저 국물을 푹 끓여 주셔요. 양파 작은 거 하나 반 개요. 청양고추도 얼큰하니 두 개 정도요. 대파도 큰 거 한 절반 정도, 작은 거 하나 정도요. 끓고 있는 데다 멸치를 넣어 주시고요. 후춧가루를 조금 넣어 주시고요. 생강가루도 조금 넣어 주시고 맛술을 한 수저 넣어 주셔요.
고춧가루를 반 수저 좀 더 뭐 더 되게 좀 넣어주시고요. 이렇게 해서 한번 푸르르니 푹 끓이면 돼요. 다글다글 한 소끔 끓고 나면요, 다 이게 야채를 다 넣어주세요. 그 생멸치라요. 물을 많이 넣지 마시고요. 자작하니 잠깐 후딱 끓이면 돼요. 진짜 이거 시원하니 맛있어요. 간을 한번 볼까요? 음, 맛있어요. 정말 맛있어요. 이월 달에 잠깐 먹는 이게 이것도 생선이죠. 정말 맛있어요. 자, 오늘 이렇게 생멸치조림을 이렇게 좀 간단하게 한번 해보았어요. 아주 칼칼하고 시원하니 정말 맛있어요. 그리고 속이 확 풀린 그런 기분이에요. 오늘 생멸치조림으로 또 한 끼 또 맛있는 식사를 하셔서요. 우리 함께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시게요. 감사합니다.